와, 유튜버시구나.
<laughs>
무슨 채널 운영하세요? 계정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대가 추는 춤은 우리들의 춤,
접속이
이걸 주머니에 넣어야 돼. 우리 곁에 주신 삶이여, 오 삶이여 감사합니다.
기타는 잘 나오고요. 목소리가 안 나와요.
계속 한번 쳐주십시오. 목소리도 좀 내주세요.
젊은 벗들이여 감사합니다. 마스크 끼고 해야 돼요?
그만하겠죠, 오늘.
이거를 목에 걸라고 이렇게 하면
예, 음량 조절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예, 금요일 밤에 신청곡 받습니다. 드럼 용의자 나오세요. 색소폰 용의자도 나오세요. 피아노 반주도 나오세요. 법원 옆입니다.
젊은 벗들이여 감사합니다. 목숨 당당한 그대들의 삶이 공연대하고 즐기고 의지하며 희망하는 법을 알게 해줬네.
중간중간에
그대의 노래는 나의 노래, 그대가 추는 춤은 우리들의
예, 음량이 조절되면 합창도 좋겠죠. 예, 음악은, 노래는 합창이 최고입니다. 5천만이 부르는 합창대회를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아, 마이크 테스트.
이거를
소리가 들어가나요? 들어가는데. 아, 볼륨이 조금 작았나 보네요.
예, 볼륨 조정 중입니다. 예, 좀 기다려 주십시오.
자, B. 아, 볼륨이 작았군요. 자, 목소리 잘 들어가죠?
누가 평가해도 5천만 합창을 하면 평가할 사람이 없을 겁니다.
자,
감탄에 감동에 뒤로 넘어집니다. 숫자 많으면 됩니다.
불이 안 들어오네. 불이 안 들어오네.
불이 접촉 불량이래요.
이게 좀 지금 잘 접촉이 안 되는 것 같네요.
이거.
우리는 강아지는 없어도 음악은 없어 무슨.
됩니다. 맹구 돼요. 네.
백마강 달밤에부터
잘 나옵니다, 이제. 약간 지지직거리네.
너무나도 좋아하고 넘진도 좋아하고. 예, 클래식이요? 얘기하지 마세요. 저 지휘까지 합니다. 바이올린, 색소폰 그건 기본이죠. 기타는 기본이죠. 예?
아, 화면을? 아, 네네.
지휘까지 한다면 어느 정도인지 알아시죠? 예. 무시하지 마세요. 술 먹는 거 고스톱 빼놓고는 다 합니다, 여러분. 커피 먹는 거 빼놓고.